라라라라라라라라라 신나다 신나요 라라라라라라라. 아! 미소 유튜브.
어? 이게 뭐지? 강해지고 싶다면 이곳으로 오세요? 나 강해지고 싶긴 한데 말이지. 아, 근데 이상한 곳 아니야? 들어갈까 말까? 고민되는데? 이럴 때는 코카콜라지! 자, 간다. 코카콜라 맛있다. 맛있으면 또 먹지. 또 먹으면 배탈나. 딩동댕동댕. 좋아! 들어가자! 안녕하세요.
어서오세요, 손님. 강력해지고 싶어서 오신 거죠?
네네네. 조금 강해지고 싶어서요.
그렇다면은 제가 도움을 드리죠. 저는 약한 분들을 강하게 만드는 게 목적입니다.
아, 정말요? 저도 그러면 이제 강해져서 다른 사람들한테 무시받지 않은 건가요?
네, 그렇습니다. 물론 그런 분들을 위해 저는 돈도 받지 않습니다.
헉! 정말요?
예.
그러면 저 좀 도와주세요.
네, 알겠습니다. 거기서 잠시만 기다려주세요.
네?
일단 저희는 완전 약한 사람들한테는 이런 아이템을 팔진 않아요. 이거는 그래도 좀 힘이 있는 사람들이 사용하는 거기 때문에 더 약한 사람을 위한 아이템들이 준비되어 있어요. 자, 여기에 비밀 상자가 있는데, 자, 뭐 이건 필요 없겠고, 이 정도. 좋아. 이 정도면은 충분할 것 같네요. 자, 그러면은 이 아이템을 드리겠습니다. 자, 여기요. 잘 받으셔야 돼요.
이거는 몬스터 블럭 같은데.
그건 맞지만 당신이 상상하는 그 이상입니다. 조합법을 알려드리죠. 자, 바로 여기서 일단 하나를 테스트를 해볼까요? 자, 작업대를 우클릭해보세요.
네네네네. 네네.
그 다음에 몬스터 블럭 하나를 올리시고 망치를 올려보십시오.
네. 오, 스폰 스켈레톤이 됐어요.
맞아요. 하지만 그냥 스켈레톤이 아닙니다. 잘 알아두셔야 돼요.
그런가요?
당신을 공격하지 않는 당신만의 스켈레톤입니다.
헉!
아시겠죠?
알겠습니다.
그럼 앞으로는 당신만의 세상에서 사시길 바랍니다. 안녕히 가십시오.
안녕히 계세요.
다음에 또 오세요.
네.
세계 정복의 꿈, 그 꿈을 대신할 사람을 찾았어. 난 아무 힘도 들지 않았다고. 단지 아이템을 줬던 것뿐. 그리고 하나의 거짓말을 하긴 했지만 그 아이들이 널 때린다고 하지 않았지. 그 아이들은 사실 널 때리거든. 안 때린다고 거짓말을 한 거야. 하지만 그건 부디 용서해주길. 이제 시간이 조금만 흐르면 지구에 있는 모든 사람들은 다 사라지겠지? <laughs> 물론 나 빼고 말이야. 부디 그 아이템을 꼭 사용해주길 빈다. 넌 약한 아이기 때문에 내가 일부러 너희 집 근처에 이 가게를 만든 거니까. 나의 꿈을 이뤄줄 남자는 너밖에 없다고. 초록색 꼬마야. 고맙다. 고마워.
아, 이 아이템들을 받긴 했는데 이것들을 사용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? 아, 그래, 날 괴롭히던 애들, 그런 애들한테는 꼭 복수를 해야 하기 위해서는 이 아이템을 사용할 수밖에 없어. 좋아, 한번 해보는 거야. <laughs> 너네들 나 무시했지? 너네는 날 무시한 대가를 톡톡히 치를 거라고. 좋아, ghast skeleton. 이것들은 특수한 알이라서 분명히 날 도와줄 거야. <laughs> 간다. 야! 그렇지, 나의 노예들아. 야, 너네들 왜 나 공격해? 뭐야? 날 공격하지 마! 안 돼! 저리 가란 말이야! 예, 살려줘! 누가 살려줘! 안 돼! <laughs> 내 복수하려다 나 죽게 생겼어. 살려줘! 안 돼. 난 여기서 도망가야겠어. 안 돼. 비켜! 안 돼! 안 돼! 화살 그만 쏴. 자꾸 밀려. 아!
그 아이템을 사용했는지 한번 보러 갈까? 사용을 했었어야 하는데. 오, 사용을 했나 본데? 여기서 죽은 것 같구만, 그 아이가. <laughs> 고맙다. 너 때문에 지구에 있는 사람들은 다 죽은 것 같구나. 나 빼고 말이지. 이제 이 지구는 내 거라고. <laughs> 하하하하. 나는 이 몬스터들에게 죽지 않는다. 왜냐면 사실 이 몬스터들은 내가 만들었거든. <laughs>